안녕하세요 여러분, 햇님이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오랜만에 공개 랜덤박스를 가지고 왔는데요. 까미랑 모찌, 삐로만 구성을 한번 해보았어요. 혹시나 구매하실 분들은 설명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이렇게 물품가는 36,000원이고요. 이렇게 해서 1.5배 넣어드렸기 때문에 총 48,000원어치 물품이 들어가집니다. 그렇다면 우리 귀여운 아이들 보러 같이 가보실까요? <laughs> 우선 첫 번째로는 짠! 요거는 리본 모찌고요. 이렇게 모찌 리본이죠. 요거 무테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신상인데요. 달의 품은 모찌 마찬가지로 무테이고요. 정말 귀엽죠? <laughs> 이렇게 있고, 요거는 까미봉 C형이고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색연필 까미 C형입니다. 이 친구도 신상인 마카롱 까미고요. 얘도 C형이고요. 전부 다 C형이니까 따로 이제 말씀 안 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까미 젤리. 요것도 너무 귀엽죠? 이렇게 <laughs> 귀염귀염한 아이 있고, 그리고 소풍 가는 버스 B, 이거는 과일 크레피 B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번에도 푸짐푸짐하게 이렇게 준비해 보았고요. 혹시나 구매하실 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고, 또 다음 영상에서 같이 만나요. 그럼 모두 안녕!